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손흥민 선수의 토트넘 핫스퍼가 팀에 새롭게 영입할 공격 자원으로서 리즈 유나이티드의 핵심적인 윙어 잭 해리슨 선수의 영입을 노렸었지만 리즈 유나이티드의 이적료 구백오십억 원 요구에 의해 무산되었다는 정말 터무니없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일단 잭 해리슨 선수는 천구백구십육 년생 만 이십오 세 잉글랜드 국적의 레프트 윙어로서 이천십팔 년 리즈 유나이티드에 입단하면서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리즈 유나이티드에서 커리어를 이어왔고 현재까지 리즈에서 사 년 동안 통산 백육십구 경기 출전 이십구 골 이십오 도움을 기록, 챔피언십부터 시작한 프리미어리그 경력이 전혀 없었던 선수였음에도 불구하고 챔피언십 시절의 스탯과 프리미어리그 시절의 스탯이 거의 차이가 없는, 오히려 프리미어리그에서의 스탯이 더 좋을 정도로 아무 무리 없이 프리미어리그에서도 완벽하게 적응을 해냈는데요. 잭 해리슨 선수는 올 시즌에는 세 경기에서 한 골 삼 도움을 기록하면서 유독 더욱 뛰어난 활약을 펼치고 있고, 특히 지난 주말에 있었던 첼시와의 경기에서는 한 골 일 도움의 맹활약을 펼치면서 이십 년 만에 리즈 유나이티드의 첼시전 승리를 이끌어내는 등 역사를 써내기도 했었는데, 영국의 스카이스포츠에 의하면 이러한 뛰어난 활약을 펼치고 있는 잭 해리슨 선수에 대해 토트넘 핫스퍼를 비롯한 여러 프리미어리그 클럽들이 관심을 가졌지만 해리슨 선수의 소속팀 리즈 유나이티드에서 터무니없는 요구를 하면서 딜이 무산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토트넘 핫스퍼는 잭 해리슨에게 여전히 관심이 있지만 스카이스포츠는 리즈 유나이티드가 이 윙어에게 육천만 파운드, 한화 약 구백오십억 원 이상을 원한다고 보도했다. 잭 해리슨은 시즌을 훌륭하게 시작했다. 새로운 시즌으로 접어들면서 이십오 세의 이 선수가 제시 마시 감독 아래에서 어떻게 지낼 것인지에 대한 의구심이 있었을지도 모른다. 제시 마시 감독은 더 좁은 시스템을 선호하는 경향이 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윙 자원인 잭 해리슨이 정말로 제시 마시 감독의 포메이션에 어울릴 수 있을지 궁금했을지도 모른다. 하지만 그것에 대한 어떤 걱정도 강하게 잠재웠다. 잭 해리슨은 시즌 시작 몇 주 동안 맹활약을 펼쳤다. 그는 세 경기에서 한 골 삼 도움을 기록했다. 그리고 그는 틀림없이 그의 리즈 유나이티드 경력에서 최고의 축구를 하고 있다. 저메인 데포는 일요일 첼시와의 경기 이후 그를 훌륭하다고 평가했다. 놀랄 것도 없이 잭 해리슨에 대한 많은 관심들이 있다. 뉴캐슬 유나이티드는 지난주 동안 잭 해리슨에게 두 번째 입찰을 했다는 보도가 나왔다. 그러나 맥파이즈만이 잭 해리슨의 영입을 노리고 있는 유일한 팀이 아니다. 스카이스포츠는 현재 스퍼스가 잭 해리슨을 계속 감시하고 있다고 보도했다. 하지만 리즈 유나이티드는 현재 전 맨체스터 시티 선수인 잭 해리슨에 대해 육천만 파운드, 한화 약 구백오십억 원 이상을 요구하고 있다. 잭 해리슨은 빠르게 리즈 유나이티드의 가장 중요한 선수가 되고 있다. 그는 지난 시즌에 많은 골을 넣었다. 하지만 그의 폼은 일 년 내내 인상적이지는 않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하지만 개막전에서 무언가가 발동된 것 같다. 그래서 리즈 유나이티드의 팬들은 육천만 파운드가 잭 해리슨에 대한 거래를 성사시키기에 충분하지 않을 것이라는 소식을 듣는다면 기뻐할 것이다. 토트넘은 리즈가 흔쾌히 수락할 의사를 밝힌다면 그것은 엄청난 성명이 될 것이다. 그러나 현재 상황으로 볼 때 그 시나리오는 매우 가능성이 낮아 보인다. 라면서 토트넘 핫스퍼가 리즈 유나이티드의 윙어 잭 해리슨 선수의 영입을 고려했었지만 리즈 유나이티드의 천억 원에 육박하는 엄청난 이적료 요구 때문에 포기했다고 합니다. 잭 해리슨 선수의 현재 평가받는 시장 가치는 천팔백만 유로, 한화 약 이백사십억 원에 불과한 선수이기 때문에 구백오십억 원의 이적료 요구는 거의 네 배에 달하는, 정말 어떻게 설명을 하더라도 말이 안 되는 가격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잭 해리슨 선수는 잉글랜드 국적의 선수이기 때문에 이 소식을 접한 분들은 아, 잉글랜드 프리미엄이 붙어서 가격이 뻥튀기가 됐구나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사실 잭 해리슨 선수는 어린 시절 미국으로 이민을 가서 미국에서 청소년 시절을 보냈고 자신의 프로축구 선수로서의 커리어 역시 미국 메이저리그 사커의 뉴욕시티 에프씨에 입단하면서 시작했기 때문에 토트넘 핫스퍼의 에릭 다이어 선수와 마찬가지로 잉글랜드 homegrown이 적용이 안되는, 잉글랜드 프리미엄이 붙을 이유가 없는 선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토트넘 핫스퍼는 현재 리즈 유나이티드에 대해 잭 해리슨 선수뿐만 아니라 다니엘 제임스 선수의 영입에도 상당한 관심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리즈 유나이티드가 이런 태도로 선수에 대한 이적 협상을 한다면 잭 해리슨 선수뿐만 아니라 다니엘 제임스 선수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일 것으로 보이며, 토트넘 핫스퍼로서는 잭 해리슨 선수가 됐든 다니엘 제임스 선수가 됐든 누굴 영입하더라도 적지 않은 대가를 치러야만 할 것으로 보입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